석가모니의 십 대 제자 중 한 명인 아니룻다는 석가모니의 사촌 동생으로 어려서부터 무척 총명하여 주위 사람들로부터 큰 인물이 될 것이라는 기대를 받았습니다. 그러나 석가모니의 설법을 들은 후에 출가 수행자가 되겠다는 결심을 하게 되었고, 그의 굳은 결심은 다른 다섯 명의 젊은이들까지 함께 데리고 출가하여 사문의 길로 들어서게 되었습니다. 어느 날 석가모니가 기원정사에서 출가제자와 재가제자들을 한자리에 모아놓고 한창 설법을 하고 있을 때 아니룻다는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그만 낮잠에 빠져들어 꾸벅꾸벅 졸고 말았습니다. 석가모니는 아니룻다를 불러놓고 벗이여, 그대는 진리를 찾아 출가한 것이 아닌가. 출가한 지 얼마 되지도 않아서 낮잠을 자다니 처음 먹은 마음은 어디로 갔단 말인가 하면서 간곡하게 타일렀습니다. 꾸중을 들은 아니룻다는 크게 뉘우치면서 이 몸이 썩어 부서지는 한이 있더라도 다시는 잠을 자지 않을 것이라는 서원을 세우고 그 이후부터 한순간의 잠도 자지 않고 계속하여 정진을 하였습니다. 수마와 싸워가면서 정진을 계속하던 아니룻다는 결국 심한 눈병을 앓게 되었고, 이름난 의사 지바카가 성심껏 치료를 하고 석가모니도 지나친 수행은 잘못된 것이니 하루 한두 시간이라도 잠을 자야 한다고 여러 차례 타일렀으나 아니룻다는 한번 부처님 앞에서 맹세한 일은 절대로 깨뜨릴 수 없다고 하며 수행하다가 결국 육안의 시력을 잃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지혜의 눈인 심안을 뜨게 되어 천안제일의 제자가 되었습니다. 또 하나의 석가모니와의 일화는 앞을 못 보는 아니룻다가 바늘에 실을 꿰다가 누가 나를 위해서 실을 꿰어주고 공덕을 쌓을 이웃은 없을까 하고 중얼거렸는데 석가모니가 다가와서 벗이여, 내가 그 공덕을 받겠소 하는 것이었습니다. 깜짝 놀란 아니룻다는 더 이상 행복을 추구할 필요가 없는 성자께서 왜 공덕을 쌓으려 합니까 하고 반문을 하자 석가모니는 내가 쌓는 공덕은 일체 중생을 위한 것이라고 하면서 아니룻다의 옷을 꿰매어 주셨습니다.